황진아 삼 탄입니다. 여기는 군장폭포라 합니다. 군장폭포. 아이고 좋다. 좋아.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에? 에헤, 군장폭포랍니다. 이게 천년 역사입니다, 여러분. 기가 많은 산이에요. 이 폭포에서 길을 바꾸고 가십시오, 여러분. 길을. 시청자분 기 바꾸고 가세요. 아하. 어허, 아하. 얼씨구나, 얼씨구. 야, 이제 여기가 정상이야. 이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아하. 참, 대단하이. 이렇게. 나도 처음 왔어, 처음 왔어. 아유. 처음 왔어. 인생 뭐 있어, 까이꺼 그냥. 대충 살다 가는 거야. 꼬꼬닥! 응? 아, 군장폭포. 어허. 자, 좀 가까이 볼까요? 좀? 어. 멀리, 저 멀리서 저 선녀와 나무꾼이 내려와서 목간을 하고, 어, 애로형을 멋있게 또 한번 찍고, 네. 홍콩 갔다미잖아. 에, 군장폭포. 아, 물고기도 엄청 많겠네, 지금. 너무 좋아요. 잘 왔네, 잘 왔어. 평지고 산도. 등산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유, 물고기 봐라, 여기. 아, 참 봐라, 여기. 저기서 떨어지는 거, 저기서. 어? 저기서 떨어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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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아. 여기는 여러분들 한번 꼭 오셔야 됩니다. 예. 괜찮네요. 동네도 깨끗하고, 저. 바위도 멋있고, 팔각정도 멋있고. 물고기 피라미가 펄떡펄떡 뛰죠? 피라미가. 저기서 물고기 봐. 꺽지. 물고기, 꺽지. 어, 쉬리도 있고. 일곱 세만 사는 거죠? 네. 이 물이 참, 이게. 아. 정말로 멋있는 곳, 이거. 군장폭포. 여러분 모시고, 어, 하고 있습니다. 오, 정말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이게. 네네네. 물고기 많습니다. 아, 물고기 너무 많아. 아, 자, 길을 드릴게요. 자, 한번 가세요. 아, 오, 오. <laughs> 아이고, 시원하죠? 예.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뭐. 예. 어, 물줄기 진짜. <laughs> 좋아, 아주 좋아. <laughs> <laughs> 이런 비영신님이, 에휴, 정신병자 강진아. 자, 이제 기 많이 드릴게요. 여러분 기 많이 받으세요. 어, 양쪽으로 쌍계 폭포라도 될 수 있고, 운장 폭포. 어허. 어허, 이렇게 되는 거게. 물도 깨끗하고, 일곱수. 아. 자, 강천산에서 지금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고, 오늘 운동 열심히 했어요. 힘이 생깁니다. 자, 이 좋은 길을 여러분 딱 마음속에 드리고선, 여러분, 자, 올해 잘 마무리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laughs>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